십오 분만 더 하고. 자, 이제, 아, 여기서, 어, 여기 말고, 내가 아까 일로 들어왔지? 어, 그렇지. 당연히 아니, 어, 반대로 왔네요. 오케이, 여기서부터. 어! 아, 놀래라. 이 문 안, 당연히 안 열릴 거고, 안 열리는 문은 거, 억지로 열 필요가 없어요. 어, 쟤 누구야? 야, 숨어. 안 열려. 아, 일로 들어가야 돼. 잠깐만. 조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아무것도 없나? 템 줘, 템, 템, 템. 길이 너무 많어. 어, 이거 길이 너무 많다. 이제 여기서부터 좀 힘들겠다. 이제, 이제부터. 파이너님 반갑습니다. 이제 길이 힘들어지는데, 여기서부터. 차근차근히 다 뒤져보고. 여기? 어디로 가야 되냐? 여기 뭔데? 배터리가 없어. 어쩔 수 없다. 자, 이제 이쪽은 길이 아니라는 걸 이제, 아! 여기 뭐, 아, 안 열리네. 어? 뭐 하는 데지, 여기?
에이, 배터리 너무 낭비하고 있어. 큰일 났다. 어, 여기 있다. 배터리 찾았다. 아, 나의 목숨과도 같은 배터리 찾았어. 안 열리고. 이게 뭐하는 곳이야? 잠깐만, 조심해서 가자. 그냥 벽을 보고 뭐하는 거지? 또라이 똘추짓을 하는 거지? 됐어. 분위기가 착하죠, 여기. 위층으로 올라가야 되나 보다. 어, 여기 위층으로 올라갑시다. 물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뭐야, 점, 어? 점프해야 되나? 기다려봐. 아, 이거 안 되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니 점프력이 그거밖에 안 되더냐. 됐어! 숨어. 뭔가 있는 것 같아. 뭔가 썩고 있는데. 허허. 호라? 이거 열쇠가 필요하대요. 열, 다 잠겼어. 여기밖에 없다, 길에. 야, 갑툭튀 얼마든지 나와봐. 어허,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고, 여기는 분명히 잠겼겠죠? 어, 잠겼고. 이거 밀어버릴 수 있나? 아니야, 못 밀어. 됐어. 길 하나야. 여기야. 아, 들어가는 길이 있구나. 이쪽. 배터리를 다오. 길이 굉장히 복잡한데, 어, 이거 뭐 누르는 건가? 아니야. 어, 찾았다. 나 같은 길치도 게임을 할 수 있게 만드는구나. 여기 뒤에. 어, 무슨 소리지? 뭐라고 써있냐? Driving the nails. Nails로 운전을 해라. Nails. 네일이 손톱 아닌가? 와, 이거 뭐냐? 분위기 봐라. 어, 분위기 쩌는데 이거?
와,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아, 퓨즈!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퓨즈? 어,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곰들, 곰님 반갑습니다. 어, 얘 뭐야? 아, 저는 뭐야? 뛰어넘어. 에악! 어, 잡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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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보여. 아, 이게 사, 설상가상이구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이 퓨즈를 어디다 써야 되는지 알 수가 없네요. 아, 퓨즈를 이거 어디다 써야 돼? 닫어. 문 닫아버려. 닫아버리면 빨리 못 들어와. 응. 아, 여기 어디야? 여긴 처음 온 데 같은데? 어, 이쪽 어디지? 넌 뭐냐? 이 사람은 날 안 죽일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가까이 가지 않으면 날 안 죽일 것 같아. 퓨즈. 아, 퓨즈 얻었다. 날 못 찾아. 날 못 찾았어. 어, 어, 날 못 찾았어. 날 못 찾았어. 하, 여기 숨어 있었다. 바보 같은 놈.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퓨즈를 어디다 써야 되는 거냐?
어, 이거 돌겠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막히는데. 어, 뭐 있다. 아싸! 배터리. 여기서부터 막히네요. 이 사람 날 안 죽이겠지? 와, 여기서부터 막히는데. Invite. 월라이더 세계로 오신 걸 환영한다. 아싸! 아, 배터리가 아니라 퓨즈구나. 어, 퓨즈를 몇 개를 주세요. 퓨즈를 몇 개를 주셔야 되는 거야? 주소, 어, 여기 있다. 잠깐만. 숨어. 어, 숨었다. 어휴, 나노머신 집합체 월라이더. 아니, 하다 보니까 안 무서워졌어요. 하다 보니까. 아, 이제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야 되냐. 배터리를 갈아버려. 어, 온다! 잠깐. 숨었다. 아, 자식이 저쪽에 오는구나. 아하이. 음. 아, 저 퓨즈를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은 안 계시죠? 아, 이걸 막아버릴 수도 있구나. 근데 이거 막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퓨즈를 어디다 써야 하냐, 이게 문제지. 음. 아, 미치겠다. 미치겠다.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닫아버려. 막아버려. 막아버려. 밀어. <laughs> 밀어버려. 끝. 바보. 어, 못 들어오죠? 됐어. 시간을 좀 끌 수 있고. 음. 그리고 나서 이걸 밀어버리면 돼. 퓨즈 세 개 찾았어요.
어, 그쵸? 퓨즈 세 개 찾은 거 맞고. <coughs> 손가락 잘렸어요. 오른쪽 검지손가락과 왼쪽 약지손가락 잘렸어. 아, 내가 여기서 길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아, 길 있다. 근데 여기서부터 진짜 몰라요. 이 퓨즈를 어디다 끼는 건지만. 아, 여기 있다. 이건가? 아, 아, 찾았는데 퓨즈. 아, 또 도망, 또 도망 다녀야 돼, 나? 아, 찾았는데. 다, 닫아버렸어. 어? 아싸, 배터리 두 개나 주셨다. 아, 아, 여러분들 이거 쉽다. 여러분들 여기 이거 꼼수가 있네요. 요렇게 막아버리면 되네. 그러면 이놈이 이걸 못 들어와요. 어, 됐지? 그럼 이놈은 이 문을 발로 차도 문이 안 뿌개지니까 이 문을 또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문이 한번 뿌개지면 못 쓰거든요. 근데 문이 안 뿌개져. 음흠, 요령을 알아냈어. 자, 여기 가만히 있읍시다. 아휴, 여기서 가만히 가만히 있어. 음, 음, 시체나 감상하고. 주인공은 시체를 보면은 숨을 되게 헐떡거린다. 음, 됐어. 매트로 하지 말라고요? 음! 쌉쌉님 반갑습니다. 아, 배터리가 없네.
여기 퓨즈 끼는 데가 있어. 아, 온다, 온다, 씨. 아, 자식 저거. 오죠? 아. 아, 저놈만 아니었으면 내가 끼는데. 아. 대체 어디까지 올까? 온다, 씨. 에이씨. 껴. 끼고 봐. 끼고 봐. 그렇지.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게. 이제 나 어디로 가니? 됐네. 자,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요. 마틴 신부에게. 아, 미친. 못 가. 아, 이거 열쇠를 또 어디서 찾아야 되나 보다. 아, 또 일로 가야 돼, 그러면? 어, 힘든데, 이제 여기서부터. 열쇠를 어디서 찾아야 돼? 내가 지금 뭘 못 뒤졌나 봐요. 아니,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올라가야 된대요. 음... 키가 사람한테 보통 있는데. 오, 깜짝이야! 아, 나 놀린 거, 나 지금 방금 놀린 거 봤어? 아, 깜짝이야. <laughs> 아, 야, 여기 어디야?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러는 거 아니야. 응. 여긴가? 아, 내가 아까 안 가본 데가 이쪽인, 아니, 아니. 형, 그쪽이 아니고, 형, 형. 형, 그쪽이 아니, 형, 형! 형, 형. 형! 형. 그쪽이 아니라고. 아, 형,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아씨. 어디야, 대체 길이. 길이 안 보여. 숨을 수가 없어. 닫어. 밀어. 됐어. 밀었어. 됐다. 아, 끝났어.
후. 후. 위층을 통해 마틴 신부에게 가라. 끝났어요. 내가 뭐 열쇠를 안 주웠나 본데. 음... 대체 열쇠가 어디에 있을까? 얘한테 있나? 아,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헷갈린다. 아, 헷갈린다. 여기 계단 맞는 것 같은데? 어, 위층? 위층 가는 계단? 어, 이건 뭐야? 여긴 안 열리겠지, 당연히? 그래, 여기 아래층밖에 없어? 어, 여기 뭐지? 아, 이거 문 안 열려. 엘리베이터 작동시키라고? 어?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작동시키지? 엘리베이터를 어떻게 작동... 어... 작동 안 시켰나, 내가? 아, 그럼 내가 작동 안 시켰나 본데? 내려가 볼까요, 다시? 아, 큰일 났다. 아니야. 여기 내려가는 거 아니야. 그럼 내, 그러면 내가 지금 실수한 거야. 다시 가야 돼. <laughs> 다시 가. 아, 인텐자. 여기 있네. 여러분들 말이 맞네. 여기네. 바보 같았어, 내가. 끝났어. 됐어. 이거 문 닫어. 끝. 작동. 어? 눌렀는데? 아, 그 열쇠도 거기 있다고? 아, 또 가야 돼? 아, 외워버리겠다, 이 길. <laughs> 길 외웠어.
가만 있어봐. 어. 어. 아이고. 이 열쇠가 어디 있다는 거지? 어, 이, 이 열쇠 없는데? 아, 어디 있을까, 열쇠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배터리인데? 어, 열쇠가 아닌데? 시체? 아, 배터리 없다. 여기요? 여기 시체 없는데? 얘 시체 아닌데? 아, 어떡하지? 뭘 내가 안 한 게 있나 본데요? 내가 뭘 안 했지? 한번 찾아보죠, 뭐. 뭐가, 뭘, 아, 내가 뭘 안 한 게 있는데, 지금? 야! 아, 진짜, 씨. 자식이 그냥, 어딜 그렇게 쫓아와? 어딜 그렇게, 어딜 그렇게, 어딜 그렇게, 어딜 그렇게 쫓아다녀, 이 자식아. 어딜 그렇게 쫓아다녀. 임마. 아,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긴가? 아까 거긴데? 일 층이래요? 아, 일 층 맞아요? 오케이. 좀 쉬었다가. 어, 일 층이었구나. 아, 이 제작진 봐라. 날 힘들게 하고 있어. 고맙습니다. 어. 아, 배터리 너무 낭비했다, 여기서. 큰일이네. 여기 아예 외워버렸네, 내가. 여기를 아예 외워버렸어, 내가. 외웠어. 일 층으로 내려가래.
자, 예, 예, 쉬는 김에 매니, 매니저 드릴게요. 잠깐만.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공략 혹시 보고 계시면은 여기서부터 모르겠네. 여기 일 층 아니지? 일 층 내려가서 엘리베이터래. 어, 여기 일 층이. 아, 시체를 찾아야 된다고? 시체가 어딨지? 없는데? 시체? 어? 지금 뭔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까 내려보낸 거? 아, 그거 어딨지? 아, 배터리, 씨. 큰일 났네요. 배터리 너무 많이 쓰는데. 이 사람 뭐야? 음. 음... 어? 여기 있네. 뭘 주웠어. 와. 대박이야. 지금 방금 뭐 했어. 아, 이 층 올라가라고요? 어. 어, 이게 뭔 소리야? 뭐, 아, 지금 무슨 소리야? 아, 큰일 났다. 아, 진짜, 씨. 아이, 뛰어내렸다. 뛰어내렸어, 뛰어내렸어. 미안해, 미안. 미안, 미안. 미안해. 됐다, 끝. 이 층을 올라간데 열쇠 이용해서 삼 층으로. 아, 이게 복잡하구나. 이제 좀 이해했다. 됐다. 됐어. 세이브, 어, 어디서부터 세이브, 어? 이거 점프해야 돼, 여기서? 점프할 수 있을까? 아, 못 점프하네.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됐다. 아하, 오케이. 피를 따라가라. 새로운 목표. 자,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어, 어 재밌다. 하, 여기까지 하고요. 죄송하지만 여기, 어, 뭐 먹을, 먹을 게 있네. 여기까지 하고 <laughs> 배터리. 어, 내일 오후 다섯 시에 지티에이 파이브, 그 다음에 밤 열 시에 요거 하겠습니다. 이제 면역이 돼서 하나도 안 놀란다. <laughs> 하나도 안 무서워 이제. 나 강심장인가봐. 하나도 안 놀랬어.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오늘 너무 힘들었네. 대단히 감... 메트로? 아, 축하합니다. 메트로. 하여튼 오늘 이장님하고 알피로님하고 랑이노님하고 물비님하고 파이너님하고 곰님 감사해요. 내일 오후 다섯 시 하고 열 시에 뵙겠습니다. 게임이 착해. 아, 이거 무서워. 잠깐만, 이거 껐다 키면 여기서부터 시작이겠죠? 음. 너무 감사합니다. 하여튼.